자, 이제 두, 한국사 두 번째 시간으로 통일, 경제발전의 역사를 배울 텐데, 자, 보면 정권마다 어떤 역사적인 노력이 있었는가, 그걸 우리가 좀 알아야 돼. 첫 번째 나오는 게 박정희 정부인데, 이 천구백칠십 년에 팔일오 선언이란 걸 통해서 뭐 우리 더 이상 무력 같은 걸로 이제 우리 싸우지 말자. 그리고 선의의 경쟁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 그리고 이 남북 적십자 회담이라는 걸 통해서도 한 번 더 만났어. 그러다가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여기 나오는 칠사 남북공동선언이라는 거야. 칠사 남북공동선언, 이거 정말 중요해. 꼭 알아둬야 돼. 자, 천구백칠십이 년인데 남북이 공동으로 동시에 남한과 북한에서 동시에 선언을 한 거야. 우리는 자, 여기 원칙이지, 원칙. 오 탄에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세 가지의 원칙 하에 통일을 이루어가자. 칠사 남북 공동선언의 핵심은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이 세 가지야. 꼭 알아야 돼, 이거는. 알았지? 자, 그리고 이 남북 공동선언에 의해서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의 원칙에 의해서 통일을 이루어 나가자. 그래서 그거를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위원회도 구성을 해. 근데 사실 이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 원칙에 의해서 통일을 하자는 거는 그냥 말뿐인 거였어. 립서비스였고, 실제로는 남한과 북한이 이 칠사 남북 공동선언을 한 이유는 남한에서는 박정희, 북한에서는 김일성이 자신들의 독재, 독재 체제에 강화하려고 이용을 한 거야. 예를 들면 박정희 같은 경우에는 이 유신헌법을 만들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전에 국민들의 인기를 많이 얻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 헌법을 만들기 전에 칠월 달에 칠사 남북 공동선언을 발표하는 거야. 그럼 국민들은 와, 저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전쟁 끝내고 진짜 한민족을 이루려고 하는구나. 인기를 많이 얻은 거야. 그래서 그 인기를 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이, 저 박정희 정말 평화롭게 통일 이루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계속해서 저를 밀어주세요. 제가 헌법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요것 좀 동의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국민들이 어 그래 한번 해봐 라고 하면서 이 유신헌법을 밀어주지. 그래서 이 유신헌법이 만들어져. 사실 뭐 이 유신헌법은 뭐 국회의원들이 이제 날치기로 이제 한 거긴 해. 이게 최근에 역사저널 그날에서도 나왔는데 되게 그 박정희를 따르는 국회의원들만 따로 모아놓고 그 사람들끼리만 회의해서 거의 만장일치로 유신헌법이 통과가 되긴 하는데, 어쨌든 자, 이러한 여론을 이용해서 이런 유신헌법을 이제 더 자신의 권력에 강화시키려고 했다는 거지. 마찬가지로 김일성도 이 김일성이 유신헌법 비슷한 이 사회주의 헌법을 만들거든. 이 사회주의 헌법. 그래서 이 사회주의 헌법을 만들면서 김일성 단일 체제에 정말 지금의 북한과 같은 그런 이제 권력 체제가 만들어지고 독재 정치, 정치가 실시가 되는데, 이게 다 칠사 남북 공동선언을 독재 체제의 강화에 이용했다라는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전두환 때는 남북한 이산가족이 고향 방문을, 즉 이산가족이 최초로 상봉하는 게 바로 전두환 때야. 천구백팔십오 년에. 그리고 그때 또 동시에 예술 공연단도 이제 교환 방문하면서 북한 공연단이 와서 우리나라에서 공연도 하고 우리나라 공연단이 와서 북한에 공연하고 뭐 이런 걸 했다라는 거야. 그게 전두환 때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노태우 때를 보면 여기 보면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이라고 있네. 요것 좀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어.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 자, 통일을 할 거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안을 가지고 통일을 할 거냐. 그거를 이제 북한과 남한이 회의를 한 거야. 어. 자, 그랬더니 이 남한은 예를 들면, 물론 이거는 변화가 좀 있긴 한데 그냥 대략적으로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남한은 통일을 할 거면 일단 국가는 하나로, 일정부, 정부도 당연히 하나지. 그 다음에 체제, 체제도 당연히 하나의 체제를 가진 게 정말 통일된 국가지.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근데 북한은 좀 부담스러운 거야. 그래, 우리 통일하면 국가는 하나지. 근데 우리 정부 있잖아. 정부는 그냥 남한에 하나, 북한에 하나 따로따로 두자. 애초에 북한과 남한이 너무 다른데 이 정부까지 하나로 다 합쳐버리면 이거 너무 급진적인 거 아니야. 두 개의 정부를 두고 체제도 우리 너무 다르니까 한 번에 합치려고 하지 말고 두 개의 체제를 일단은 유지하자. 일단 같이 유지한 상태에서 통일을 하자. 뭐 이런 얘기가 오간 거야. 근데 의견 차이가 나잖아. 그러니까 그냥 얘기만 하고 끝났어. 그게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이야. 자, 그 다음에 아까 노태우 정권 때 북방 외교를 실시했다, 실시했다 그랬지? 그리고 그 결과 남북한 유엔이, 남북한이 유엔에 동시 가입했다. 그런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남북기본합의서라는 거야. 이거 정말 중요해. 아까 칠사 남북 공동선언이 중요했다라고 하면 이 노태우 정권 때는 남북기본합의서가 제일 중요해.
자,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체결이 되었네. 자, 내가 여- 너네한테 질문을 하나 할게. 천구백구십일 년. 자, 이 연도에 정말 중요한 사건이 하나 발생했어. 뭐가 있을까? 지금 우리가 배운 거 말고, 뭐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 남북기본합의서 이런 거 말고 정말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이 하나 발생하거든. 그 천구백구십일 년에 발생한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 것 같아? 너희들이 아는 천구백구십일 년의 역사 있니? 물론 그때 태어나진 않았지, 너네가. 어, 너네는 이천사 년생이잖아. 아, 맞아. 이때 이때 이제 이때 이제 내가 탄생한 거지 이제. 음. 아, 그런 거 맞아. <laughs> 그런 줄이 아니라, 어, 이때 이제 내가 태어났어. 그래서 이제 너, 너네랑 나랑 열세 살 차이 나잖아. 그래서 너네가 이천사 년생이 되는 거야. 그치? 좋겠다, 어려서. 그렇지. 시월 삼십일 일이지, 시월 삼십일 일. 그래서 이제 구십일 년 시월 삼십일 일, 구일일공삼일. 내 주민번호 앞자리. 또 이 시월 삼십 일은 또 의미가 있는 게 시월 삼십일 일은 이때가 할로윈데이야, 할로윈데이. 윈. 그래서 정말 이 시월 삼십 일 내 생일인데 또 할로윈데이잖아. 참 놀기 좋은 날이야. 어, 의미도 있지. 어, <laughs> 안 불안. 어, 잘 가. 어, 뭐 어쨌든. 자, 이 남북기본합의서 다시 돌아오면 이 남북기본합의서 때 남북한이 최초로 이제 공식적인 합의문을 발표한 거고 여기서 이제 키워드가 되는 게 이거야. 잠정적인 특수관계를 인정한다. 이거 알아야 돼. 이게 최근에도 문재인 정권 때 논란이 됐던 내용 중 하나야. 이게 뭐냐면 여기 남한이 있고 북한이 있으면 남한과 북한은 국가 대 국가의 관계가 아니다라는 거야. 국가와 국가의 관계가 아니라 뭔지는 모르지만 잠정적인 특수관계다라고 인정을 한 거야, 서로가. 즉 쉽게 얘기하면 남한과 북한은 국가 대 국가의 관계가 아니다. 서로 국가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남한과 북한이 서로를 국가로 인정을 해버리면 정말로 이 국가 저 국가로 분단된 거잖아. 그거를 스스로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우리는 북한, 남한 이런 따로 국가가 아니라 통일을 향해 함께 달려가는 잠정적 특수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래서 이거에 따르면 북한은 국가가 아닌 거야. 북한 입장에서 남한은 국가가 아닌 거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어떤 논란이 있었냐. 이 문재인 대통령 때 그런 거 있잖아. 남한과 북한이 조약을 체결했잖아. 조약. 이 조약을 체결을 했는데 조약이라는 거는 국가, 특히 국가와 국가 간의 조약을 맺는 거는 국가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잖아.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미국이랑 조약을 맺으면 우리나라에게 영향을 끼치는 게 굉장히 많겠지. 그래서 이 조약을 맺을 때는 항상 국회의 동의가 있어야 돼. 조약을 맺기 위해서는 국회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런데 국회의 동의 없이 조약을 체결한 거야. 자, 그래서 이제 국회에서 난리가 난 거야. 왜 국회의 동의 없이 북한과 조약을 맺었냐? 그랬더니 이제 청와대에서 뭐라고 하는 거야? 우리는 북한이랑 조약을 맺었는데 북한은 국가가 아니다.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국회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조약이라는 것 자체는 국가와 국가 간에 맺는 걸 조약이라고 하는데 북한은 국가가 아니니까 이거를 국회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논리를 내세우는 거야. 이 남북기본합의서의 요구를 근거로. 그래서 이거 가지고 굉장히 말이 많았었지. 문재인 정권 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래. 어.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키워드는 뭐냐면 불가침이야. 서로 침범하지 말자. 이런 키워드. 특수관계 불가침. 이런 키워드를 보면 아, 이거는 남북기본합의서구나. 아, 이거는 노태우 정권 시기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김대중 대통령. 아까 얘기했지. 햇볕 정책. 따뜻하게 하는 거야. 협력하는 거야. 화해하는 거야. 그래서 금강산 관광도 재개를 해. 사업을 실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최초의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거기서 나온 게 육 일오 남북공동선언이야. 이거는 최초의 남북 정상회담이었으며 여기서 아까 우리 여기도 얘기했지. 북한이 제안하는 것과 남한이 제안하는 게 달랐잖아. 근데 여기서는 남한이 제안한 연합 제안과 북한의 낮은 단계 연방 제안에는 공통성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 이 공통성을 방향으로 함께 달려가보자. 통일해보자. 이 공통성을 인정했다. 공통성이라는 세 글자. 이게 육 일오 남북공동선언의 핵심 키워드야. 그리고 기타 경의선, 서울과 신의주를 잇는 그 기차도 복구를 하고 개성공단도 설치했다. 요게 김대중 대통령 때 통일의 역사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지? 그래서 우리가 통일의 역사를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대중 정권 이렇게 정권별로 알아봤는데 가장 핵심은 세 개야. 박정희 정권 때 칠사 남북공동선언, 그 다음에 노태우 정부 때 남북기본합의서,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때 육일오 공동선언. 이 세 가지가 핵심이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정말 잘 알아두었으면 좋겠어. 시험에도 가장 잘 나오는 부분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마지막 부분이야. 한국사 마지막 부분, 경제 발전의 역사인데, 경제 발전의 역사도 십 년대별로 천구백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년대별로 이제 알아볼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를 한번 배워볼게. 그치, 이거 들어봤지? 내가 뭔가 이것저것 하면서 막 얘기를 했었, 했었던 것 같아. 나도 이게 얘기하면서 한 번쯤 얘기했던 것 같은데 뭐지? 막 이렇게 고민이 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수업 시간에 해야 되니까. 자, 빠르게 넘어가 보자. 자, 우리 천구백오십 년 보면 이승만 정부 때네. 이승만 정부 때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에 의해서 하야가 됐으니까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이승만이 다 했어. 근데 이때 경제체제를 원조 경제체제라고 한다. 원조 경제체제. 자, 원조라는 뜻이 뭐야? 원조? 원조하다. 누군가를 도와준다라는 거야. 우리가 국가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잖아. 대한민국 정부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이후에 육이오 전쟁으로, 그 전쟁으로 많은 피해를 입었어. 그래서 나, 다, 다른 국가들이 우리나라를 도와주는 거야. 그 중에서도 미국이 우리나라를 많이 도와줬어. 미국. 미국이 우리나라를 도와준 게 삼백산업이야. 이 삼백산업은 백, 하얀 게 세 개, 세 개가 있다. 그래서 삼백산업이야. 미국에는 밀이 넘쳐나. 넘쳐나서 처치곤란이야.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 돼. 설탕도 마찬가지야. 면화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거 세 개 다 하얗잖아. 그래서 자기 나라에서 어차피 버리는 거 우리나라에 공짜로 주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거를 공짜로 받아서 밀 가지고 빵 만들고 설탕 팔고 면 가지고 옷 만들어서 파는 거야. 그걸 소비재 공업이라 불러. 다 소비, 쓰는 거잖아. 공업은 무언가를 만든다. 쓰는 걸 만든다. 밀 가지고 먹는 거, 설탕도 먹는 거, 면, 옷 입는 거 소비재잖아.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삼백산업을 했는데 그 삼백산업은 보통 소비재 공업이었다. 이 정도 알아두면 되고, 그런데 천구백오십팔 년에 원래 미국이 이거를 다 공짜로 줬는데 이제 공짜로 주는 무상 원조에서 유상차관으로 변경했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는 공짜로 안 주고 돈 주고 팔겠다라는 거야. 물론 싸게 주지.
그런데 아무리 싸게 준다 한들 공짜로 받다가 그 싼 값을 내라고 하면 우리가 내기 힘들잖아. 그래서 경제가 악화되었다. 여기까지. 그래서 이 이승만 다음에 장면 정부가 들어서잖아. 이 장면 정부가 이 경제 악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얘가 실시하려고 한 게 경제개발 계획이야. 오 개년 계획. 근데 얘가 이거 하려고 계획했는데 장면 정부가 이제 무너지지. 박정희의 오일육 오일육 쿠데타로. 그래서 그게 그대로 박정희, 천구백육십 년대 박정희 때 경제개발 계획이 있는 거야. 근데 이 경제개발 계획은 네 가지로 구분돼. 네 가지. 일, 이, 삼, 사 차. 그 중에 육십 년대는 일, 이 차, 칠십 년대는 삼, 사 차야. 육십 년대 일, 이 차 경제개발 계획은 경공업 중심이야. 경공업 중심. 경. 가벼울 경자. 가벼운 것을 만드는 거야. 대표적인 게 신발, 가방, 뭐 가발 이런 거 있잖아. 공장에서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가벼운 것들. 그런 걸 만들어서 수출을 했다. 근데 그런 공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노동이 많이 필요해. 노동 집약적. 근데 노동자들한테 돈은 많이 안 주지? 저임금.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칠십 년에 전태일 분신 사건이 발생했다라는 건 우리가 박정희 정권 시기 배울 때 공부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베트남 파병도 마찬가지지? 우리 다 박정희 정부 때 배웠어. 이것도 배웠어. 그래서 많은 돈을 벌어왔다. 그리고 새마을 운동, 경부 고속도로 이것도 배웠지? 그리고 내가 또 이제 새마을, 경부, 전태일 요 세 가지를 천구백칠십 년대 삼 대 사건이라고 내가 이름을 지었잖아. 그래서 저번 시간에 같이 배웠고, 자, 천구백칠십 년대로 이제 넘어가 보자. 천구백칠십 년대로 넘어가 보면 일, 이에서 삼, 사 차로 바뀌고 경공업에서 중공업으로 바뀐다. 중화공업으로 바뀌어. 중은 무거울 중자야. 무거울 중자. 그래서 무거운 걸 만드는 거야. 대표적인 게 철, 뭐 선박, 자동차 이런 무거운 것들을 만들어서 수출해서 파는 거야. 자, 근데 그런 거 하려면 석유가 필요하잖아. 석유. 근데 우리나라엔 석유가 생산이 안 되지. 우리 저번 주에 통합사회 때 그 자원에 대해서 배웠잖아. 그치? 어, 석유는 편재성이 크다. 그래서 우리나라엔 별로 없어. 자, 그래서 다른 나라로부터 많이 사왔는데 다른 나라에서 이 석유 가격을 엄청 올려버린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아진 게 일 차 석유 파동, 이 차 석유 파동이라는 거야. 자, 이런 경제 위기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정희 정부 때 수출 백억 달러를 달성했다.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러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박정희 정부 시기 때 경제 정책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이게 특징이야.
박정희 정권 때 경제정책의 특징 네 가지. 정경유착, 정치, 정부와 경제, 경제인이 유착, 달라붙었다라는 거야. 뭐 얘기하는 거야? 경제인들이 돈을 주는 거야. 뇌물 주면 정부 사람이 뇌물 받고 경제, 대기업 사람들, 재벌들 좋게 해주는 거야. 봐주고. 그게 정경유착이야. 이게 최근까지 있었잖아. 지금도 있겠지. 그치? 어. 이때 심했다라는 거야. 박정희한테 돈 갖다 주고 잘 보이면 그 기업은 성공하는 거야. 그 성공한 기업이 지금까지 와서 지금도 대기업인 거야. 그리고 외채 증가. 빚을 많이 졌고, 그 다음에 여기 균이야. 불균형 성장. 대기업만 밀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중소기업은 밀어주지도 않는 거야. 법적으로도 보호해주지 않는 거야. 그래서 대기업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고 중소기업은 별로 가진 게 없어. 그러니까 중소기업은 대기업이 하라는 말만 들어야 되지. 그게 지금 우리나라의 기업 현실이 됐잖아. 그치? 그래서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중소기업이 정말 많아. 근데 취업을 못해 사람들이. 왜? 그런 중소기업은 가려고 하지도 않거든. 왜냐면 대우가 안 좋기 때문에. 그게 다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불균형 성장. 근데 반면에 일본은 경제가 탄탄하지. 그 이유가 일본은 대기업도 성장을 했지만 함께 중소기업도 함께 성장을 했어. 그랬기 때문에 정말 그 중간 라인이 탄탄한 거야. 대기업이 잠깐 휘청거려도 그 허리를 담당하고 있는 그 중소기업이 딱 확고하게 잡아주는 거지. 그래서 또 일본에서는 또 중소기업 취업해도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되는 거야. 좀 우리나라랑 좀 다르지. 그 다음에 외국 자본에 의존했다. 이 말이 외채 증가 이거랑 연결되는 거야. 어. 자, 이 네 가지가 박정희 정부 때 경제정책의 네 가지 특징이야. 어, 알아둘 수 있도록 해. 자, 그래서 경제발전의 역사를 배워봤고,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 때는 삼저호황의 역사가 있었다. 삼저호황. 세 가지가 저, 낮았다라는 거야. 그 세 가지는 여기 있는 세 가지야. 금리가 낮았다. 돈 벌, 쉽게 얘기하면 돈 빌리기가 쉬운 거야. 유가, 기름 가격이 낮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름 사올 때 싸게 사올 수 있는 거야. 저달러, 달러 가격이 낮아지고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가격이 올라간 거야. 이게 환율과 관련된 거지, 환율. 너네 환율 배웠니? 경제, 아, 경제 시간이래. 그 통합사회 시간 때 경제 배울 때 환율 이런 거 안 배웠니? 그 우리나라 환율이 좋을 때 수출과 수입은 어떻게 바뀌고 이런 거 안 배웠어? 여보세요? 어, 안 배웠어. 어, 뭐 어쨌든 나중에 배울 거야. 뭐 어쨌든 이 이런 저금리, 저유가, 저달러로 의해서 이제 우리가 호황, 흑자 경제를 맞은 거야. 이 내가 알기로는 저달러가 되면 수출이 증가해, 수출.
그래서 우리나라가 수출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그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김영삼 대통령 때는 금융실명제. 아까 설명했지? 그 다음에 더블유티오 가입했다. 이게 세계무역기구잖아. 그리고 오이시디에 가입을 했다. 이게 천구백구십육 년이거든. 그래서 특히 이 더블유티오 가입이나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 가입을 했다. 이런 내용들이 한능검의 지문에 좀 나오더라고. 그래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를 초래했다. 아까 배웠지? 자, 이러한 아이엠에프를 해결하기 위해서 김대중 대통령이 신자유주의 정책을, 왜 이렇게 오타가 많아? 자유주의 정책을 펼쳤다라는 거야. 그래서 신자유주의가 뭐야? 이승만 때, 박정희 때, 전두환 때 다 정부 중심이잖아. 다 국가 중심으로 경제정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엠에프가 펼쳐진 거야. 너무 정부 중심으로, 국가 중심으로 하니까 자유롭지 못하잖아. 자유롭게 냅둬야, 보이지 않는 손에 시장을 냅둬야 시장이 잘 돌아가는데 그거를 인위적으로 국가가, 정부가 막아버렸다. 그래서 신자유주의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 대 부문을 개혁했다. 기업, 금융, 공공, 노동이라는 부분을 개혁해서 이 아이엠에프를 극복하려고 했고 결국에 이천일 년에 극복을 했다. 원래는 사람들이 더 이후에 아이엠에프가 극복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런데 이러한 노력들과 또 어떤 게 있었어? 우리 국채보상운동과 비슷한데 이 국민들이 대부분이 다 이 국가의 위기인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기 위해서 집에 있는 뭐 금반지, 금목걸이 이런 거 막 국가에 준 거야. 이거 아이엠에프 극복한 데 쓰라고. 그런 국민들의 많은 노력에 의해서 이천일 년에 아이엠에프가 극복이 되었다라는 거. 여기까지가 경제발전의 역사야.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이 전두환 대통령부터 노무현 대통령까지 그 각 정권의 역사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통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고 경제 발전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갔는가. 이런 걸 배웠어. 여기까지가 현대사 마지막이고 우리 문제 풀어보고 맞춰보자. 자, 밑줄 친 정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 그럼 무슨 정부인지 맞춰야겠네. 근데 여기 보면 남북 공동성명, 칠사 남북 공동성명. 자, 그러니까 이 정부는 당연히 박정희 정부가 되겠지? 자, 그러면 박정희 정부의 내용을 찾으면 답은 몇 번일까? 그렇지, 박정희지? 답은 몇 번이야? 그렇지, 일 번이지. 그치? 박정희가 유신헌법 만들었잖아. 홍범 십사조가 여기 왜 나와? 그치? 어, 말도 안 되지. 답은 일 번. 다음. 자, 가에 들어갈 내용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 있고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중간에 요게 있네. 이것도 하나의 힌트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불가침이라는 내용이 있네. 뭐 체제도 인정하고 존중하고 교류하고 협력하자. 근데 불가침이라는 내용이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들어갈 내용은 당연히 남북 기본 합의서가 되겠지. 답은 사 번이 된다. 사 번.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 자, 그래서 우리가 흥선대원군부터 한국 근현대사까지 모든 역사를 다 배웠어. 박수! 이런 걸 한다는 거잖아, 그치? 어, 난 이런 거 못하는데. 음. 자, 어쨌든 정말 얘들아, 한국사 흥선대원군부터 여기까지 달려오느라 수고 많았고, 일단 한국사 중간고사 범위는 여기까지야. 알았지? 어, 그래서 어, 나머지 부분은 스스로 한번 공부해보고 또 질문 있는 거 질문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한국사 시간은 여기서 끝.